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오늘 경쟁전 시즌이 또 오픈을 했죠. 어, 그리고 저는 전설 더크를 오초월을 했기 때문에 어, 전설 더크를 사용을 해서 경쟁전을 돌입을 했습니다. 어, 원래는 블레이즈 바스타드를 사용했었는데 데미지는 확실히 잘 들어가요. 어, 잘 들어가지만 어, 컨트롤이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실수한 부분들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께서 경쟁전에서 더크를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방도 저랑 똑같은 더크를 사용하십니다. 강화 상태는 저보다 좋으시고요. 자, 시작하자마자 효과 전이를 땡겼어요. 그 이유는 부관이 나오기 전에 데미지를 좀 주기 위해서죠. 어, 퓨리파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이제 궁스킬을 통해서 저를 밀어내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데미지를 주는 겁니다. 더크 대 더크의 싸움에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점은요, 본인의 출혈 게이지, 그러니까 지금 제 출혈 게이지를 보시면은 아직 일 단계가 차지 않았죠. 저게 일 단계가 찼을 때가 굉장히 무서운 상태이기 때문에 어, 저 상태를 어, 꼭 유지를 해주셔야 됩니다. 어, 내가 지금 공격을 할 수 있는 타임이라고 무조건 달라붙으면 안 되고요. 항상 거리를 벌리면서 출혈 게이지 일 단계도 주어서는 안 됩니다. 뭐 아시겠지만 더크의 스킬은 전설 스카이락의 스킬과는 다르게 일 단계에 걸렸을 경우에는 이 단계, 삼 단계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어, 게이지가 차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절대로 가까이에서 어, 개싸움을 해서는 어, 승산이 없습니다. 특히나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아주 빠르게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 점을 참 주의를 해야 되고요. 자, 지금부터의 장면을 좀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저의 라리카의 딜이 돌아왔는데 라리카를 사용하지 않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출혈 일 스택이 쌓였어요. 출혈 스택이 일 단계가 되면은 상대방은 저를 끌어당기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바로 이때 라리카를 쓰시면요, 어, 이렇게 벗어날 수가 있어요. 자, 라리카가 밀어내기 때문에 상대방의 스킬이 캔슬이 됩니다. 어, 그래서 다행히, 어, 빗나가죠. 네, 빗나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어차피 라리카의 힐 양이 어, 전투에 굉장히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위험한 순간에 어, 회피의 역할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라리카를 어, 타이밍 적절하게 사용하시는 게 승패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저는 효과전이의 타이밍이 돌아오기 전에는 웬만하면 달라붙지 않으면서 항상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블레이즈 바스타드 컨트롤을 할 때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하니까 지금 저는 거의 피가 안 빠졌고 상대방의 피를 반피 이상 뺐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자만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이제 다 죽였으니까 달라붙어서 싸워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싸우고 있는데, 자, 지금 상대방이 보조무기를 보면은 화력강화 스카링 비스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거리에서 즉발로 바로 쏘기 때문에 어, 피할 수 있는 타이밍이 없어요. 그리고 언제 쏘는 타이밍인지 정확히 외우고 있을 수도 없고요.
어, 그래서 저는 자만을 하는 순간에 출혈 게이지가 일 단계가 차버렸고요. 이 이후부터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단계가 됐지만 도망을 가도 더크는 잡아당기죠. 어, 잡아당기면서 순식간에 출혈 이 단계가 됐고요. 이 단계가 된 다음부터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이제 스킬을 또 맞고요. 도망을 갈 수가 없어요. 여기서 다시 또 삼 단계 스킬이 그대로 걸립니다. 자, 저의 피가, 어, 삼분의 이 이상 있었는데 이 연속기에 한 번에 저의 피가 다 사라졌습니다. 제가 자만을 하고 상대방의 보조 무기가 단발 스킬이라는 거를 깜빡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컨트롤을 하실 때 굉장히 주의 깊게 하시다 보면은 저보다 나은 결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더크의 연속기는 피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강제적으로 붙잡고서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뭐 다치도 소용이 없고요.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게임을 하실 때 상대방의 보조 무기가 뭔지를 꼭 확인하시고 가시는 습관을 들이신다면은 좀 더 승률이 높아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는 절대로 스킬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때문에 어, 여러분께서 저처럼 자만하지 마시고 상대방을 죽일 때까지 어, 거리를 벌리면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모두가 더 재밌는 경쟁전을 위해서 다음 시간에도 관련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모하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